좀 했고요. 그 다음 보시면 심장 박동입니다. 거기 보시면 이런 단어가 나오죠. 자동성. 심장은 스스로 뛴다라는 거죠. 심장을 딱 떼어냈어요. 자, 어느 시간 정도까지는 심장이 스스로 뜁니다. 예. 언제까지 뛸까요? 어, 심장의 에너지 공급이 끝날 때까지. 에너지를 다 쓰면 더 이상 안 뛰겠죠. 예. 심장은 근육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육이 수축과 이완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그것을 속도를 조절해 줄 수가 있어요. 예. 어떤 자극에 의해서 속도가 조절되는데 그 자극원이 뭐냐면 어, 혈중 씨오투 농도입니다. 혈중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자극원이 돼가지고요. 얘가 어딜 때리냐? 우리 중추 중에 연수라고 있어요. 예. 우리 뇌는 대뇌, 소뇌, 중뇌, 간뇌, 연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 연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연수의 이 혈중 씨오투 농도가 감지가 되면 얘가 이제 두 개의 길로 작용을 합니다. 자율신경계인데요. 교감신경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요거 이제 나중에 또 배웁니다. 부교감신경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교감신경에서는 이제 말단 화학물질로 아드레날린이라고 하는 것이 분비되고요. 부교감신경은 말단 물질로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게 분비됩니다. 이게 어디에 작용하냐면 우리 심장에 동방결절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동방결절. 여기가 이제 시작점입니다. 전기 자극의 시작점. 심장세포들은요, 특수화된 근육세포로 돼 있대요. 특수화된 근육세포로 돼 있어가지고 전기 충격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전기 신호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물론 동방결절 말고 다른 심장세포도 다 만들 수 있는데 얘가 주도적인 역할을 해요. 여기서 출발을 시키는 거예요. 전기 자극을 출발시켜서 심방이 수축하고 이어서 심실이 수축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안에 있는 혈액이 온몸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조절해 주는데, 그게 보통 영 점 팔 초마다 한 번씩, 그게 심장의 일 주기죠. 박동 주기라고 하는데 그 위치가 어디냐면요. 여기 한번 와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이 정맥과 우심방 사이, 여기에 바로 동방결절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전기 자극을 이렇게 공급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심방 수축, 근육이 수축할 수 있도록 조절해주는 역할을 동방결절에서 한다. 교감신경이 작동하게 되면은 동방결절이 더 신경 충격을 더 자주 준다는 얘기죠. 전기 충격을 더 자주 줘가지고 심장박동이 더 빨라지는 거고요. 만약에 부교감신경이 작동하게 되면요. 부교감신경이 작동하게 되면 동방결절이 전기 충격을 어, 느리게, 느리게 박동 주기가 느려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 박동 주기가 빨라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교감신경이 작동하면 박동 주기가 짧아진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박동이 빨라진다. 빨라진다. 심장 박동이 빨리 뛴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부교감신경이 작동하면 박동 주기가 길어진다.
느려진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언제? 씨오투 농도 변화에 따라서. 씨오투가 많아지면 교감이 작용할까요? 부교감이 작용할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씨오투가 많아진다는 얘기는 우리 몸에서 세포호흡이 활발하게 일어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운동을 막 해, 열심히 합니다. 축구를 하고 농구를 해요. 체육 시간에. 그럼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 세포에서 에너지를 많이 만들어가지고 근육 수축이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에너지가 많이 만들어지면서 동시에 씨오투라고 하는 노폐물도 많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그게 많이 만들어지면 교감신경이 흥분해가지고 어때요? 심장이 빨리빨리 뛰겠죠. 왜요? 심장이 빨리 뛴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 근육세포에 양분과 산소를 많이 빨리 공급해주겠다는 얘기잖아요. 이해가 되실까요? 예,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어요. 씨오투가 많아진다. 내 몸의 운동이 활발해진다. 내가 에너지를 많이 만들고 있다. 그러면 교감신경이 흥분해가지고 박동 주기가 짧아진다. 심장박동이 빨라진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의미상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